안녕하세요. 대니입니다. 지난 4강 때 필수 부분 대단히 중요했습니다. 이 필수 부분 네 가지 다 배웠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동사라는 것을 기준으로 우리 통사적으로 봤을 때, syntax적으로 봤을 때, 구조적으로 봤을 때 동사의 왼쪽은 전부 명사가 왔죠. 동사의 오른쪽에는 명사가 오기도 하고 형용사가 오기도 하고 안 오기도 하고 두 개가 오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우리가 수식 부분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이 수식 부분은 총 6가지가 있는데요. 이 6가지 중에서 전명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식 부분 보겠습니다. 이 6가지가 있습니다. 기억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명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게요. 자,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마리 콜빈이라는 사람인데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영화도 나왔죠. 자, 이 사람은 시작했다. 이력, 경력을 시작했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가 명, 이렇게 동, 명. 어때요? 필수 부분 첫 번째 거죠. 필수 부분, 필수 부분, 명, 동, 명입니다. 자, 거기에 전명이 붙었네요. 아, 전명이 붙었네. 이게 지금 이제 시간의 의미적으로는 시간을 나타내죠. 자, 구조적으로는 왼쪽에 붙었네요. 명, 동, 명 와가지고 그러니까 이 필수 부분이 있는 상태에서 오는 거죠. 자, 세 번째 문장 볼게요. 자, 명, 동, 명이 온 상태에서 여기가 이렇게 전명 이렇게 온 거예요. 여기 전치사의 as로 쓰일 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미적으로 말이죠. 의미적으로 대단히 중요해요. 뭐뭐로서 자격을 나타내요. 그러므로 독해할 때 굉장히 중요하니까 의미적으로 중요합니다. 자, 전명이고요. 이것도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전명. 이거는 전쟁이고 이 correspondent는 특파원, 기자입니다. 기자, 특파원. 그러니까 전쟁 기자로서 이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도 지금 전명이 붙었고 여기도 전명이 붙었네요. 대부분의 글들이 전명이 두 개에서 한 세 개 정도 들어가는 것이 그냥 기본입니다. 기본. 자, 이번에는 또 어디에 붙었냐면 이 writing이라는 것은 이렇게 수식한 겁니다. 왜 수식한 거죠? 명동명이 다 있으니까. 이게 지금 뭐예요? 이 필수 부분이 다 이게 있잖아요, 지금. 그럼 나머지는 전부 수식어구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명이 붙고, 자, 형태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write라는 거 있죠? write. 이 write가 쓰다인데 여기에 지금 뭐가 붙었냐면 이렇게 ing가 붙었어요. 그런데 무슨 부분이죠? 수식 부분이죠. 수식 부분. 이해되시나요? 왜 수식 부분이에요?
필수 부분이 다 나왔으니까 수식 부분. 자, 그 다음에 형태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ing가 붙었어요. 그리고 수식 부분이에요. 수식 부분. 그럴 때는 이 ing가 뭐뭐 하고 있는 이라고 해서 의미적으로 진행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형태적으로는 이렇게 ing가 붙었고요. 의미적으로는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글을 쓰고 있는 전쟁 기자로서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에 보니까 on the front line. 이 front line은 전방이죠. 한참 전쟁이 있는 전방. 전방에서 ES 쓸 때 on front line은 어떤 뜻을 쓰였어요? 장소의 의미로 쓰였죠. 의미적으로. 자, 구조적으로는 전명으로 쓰였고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 이번에는 또 여기서 또 뭐가 붙었냐면 of 또 전명이 붙었어요. 이게 명사죠. 이게 전체 덩어리로 하나하나 하나를 보게 되면 이거는 형용사, 이것도 형용사, 이것도 명사지만 이 전체 덩어리 전명, 우리가 레고에서 빌딩 쌓듯이 이렇게 building block, 블락을 쌓죠. 블락을 이렇게 쭉쭉쭉 쌓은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 front line이라는 것이 어떤 건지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이것이 이렇게 수식을 했죠. 이해되셨죠? 자, 여기서는 전명이 어떤 거예요? 전방에서 장소의 의미를 나타냈고, 이번에는 아주 큰, 메이저는 중요한 큰, 큰 분쟁, 모든 큰 분쟁의 전방, 여기를 수식하게 된 거죠. 이 녀석은 요거를 수식한 거죠. 그러니까 형용사의 역할을 한 거죠. 형용사의 역할. 이 전명이 이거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장소는 어디에, 장소잖아요. 장소에. 그러니까 이거는 부사적으로 쓰인 거죠. 여기도 1986년에 이것도 부사로 쓰인 거죠. 자, 이것도 전쟁 특파원으로서 이것도 부사로 쓰인 거죠. 전명이. 이해되셨죠? 자, writing이라는 녀석은 이 corresponding을 수식했으니까, 명사를 수식했으니까 형용사로 쓰인 거죠. 이해되셨죠? 자, 또 계속해서 진행할게요. 자, 이게 뭐예요? 이게 필수 부분, 나머지는 전부 뭐다? 수식 부분. 그래서 이렇게 전명 붙었고, 아무튼 이렇게 뭔지는 모르지만 형용사예요. 뭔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형용사로 붙었고, 이렇게 전명 붙었고, 전명 붙었고, 이번에는 이라크에서부터 그 다음 거는 아프가니스탄까지, 시리아까지 이렇게 더 붙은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네, 이렇게 천천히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명, 동, 명 필수 부분 다 나왔죠. 학생들은 영어를 배운다. 근데 이번에는 이 명사 뒤에 여기에 낀 거죠. 이렇게 명 끼고. 그러니까 필수 부분이 명, 동, 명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낀 거죠. 보통 우리 수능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것이 한 3개 낍니다. 3개. 예, 왜 3개를 끼냐면 이 명사가 중요하니까 수식을 많이 하겠죠. 이거에 대한 의미가 추상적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설명을 많이 하겠죠. 근데 내가 이걸 잘 알아. 그럼 이 뒤에 부분은 의미적으로는 해석할 필요가 없겠죠. 의미를 내가 여기서 알고 있으니까. 근데 의미적으로 이 녀석이 잘 몰라. 그러면 이것도 필요하겠죠. 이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필요하고 이걸 의미적으로 모르니까. 근데 문장이 길어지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만약에 안다면 빼고 해석을 하는 것이 좀 더 심플한 의미가 되겠죠. 자, 보면 클래스 전명 끼었네요. 배웁니다. 어디에서? 장소죠. 이게 클래스라는 것은 교실이잖아요. 교실 안에 있는, 교실 안에 학생 이렇게. 이번에는 여기에 붙었네요. 어디에 붙었나요? 명 뒤에 이건 우리에서 배웠잖아요. 계속 붙어가는 거. 시험을 위해서 무슨 예를 들어서 수능 시험이라든지 시험을 위해서 영어를 공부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자, 이게 명이죠. 이게 명, 이게 동, 이게 명. 보이시나요? 수식어구, 이거 수식어구. 이번에는 이렇게 시간으로 나왔죠. 앞에 붙었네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다음에 목적, 뭐뭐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죠. 테스트를 보기 위해서 할 때는 for를 씁니다. 여기는 시간을 나타냈고 여기는 목적을 나타냈고. 자, in the class는 뭐예요? 장소에. 여기는 그 시간에 뭘 위해 목적. 아, 장소라는 것도 표현하고 시간도 표현하고 목적도 표현하고 이런 다양한 것을 표현하죠. 뭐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의미적으로는 이렇게 생겨 이렇다. 그러나 구조적으로는 전명을 취하고 있다. 이해되셨죠? 네, 지금부터 보는 것은 전치사예요. 그런데 자주 보이는 전치사가 아니고 가끔 보이는 전치사인데 모르면 당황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공부해가지고 기억을 꼭 하시면 독해 나올 때 하나하나씩 보시면 되겠습니다. 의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면 좀 편하겠죠. 자, 보겠습니다. Excepting 요거 뭐뭘 제외하고라는 뜻이고 without 뭐뭐 없이, 이것도 뭐뭐 없이 뭐뭐 없이, 이게 나올 때 많이 당황하겠네요. 자, 낮은 봉급을 제외하고서는 나쁜 직업이 아니야. 이게 전명, 이게 명동, 어 나왔으니까 이 a라는 것이 나오면 뒤에 명사가 나와요 라는 신호잖아요. 이렇게 명사 나와요 신호. 그런데 특히 셀 수 있어요 라는 신호가 됩니다. 이 형태적으로 봤을 때 이 a라는 것이 정보를 주는 거죠. 뒤에 셀 수 있는 명사예요. 그리고 명사가 나와요 이런 거죠.
여기도 보시면 전명, 이게 전명이죠. 전명. 이게 명, 동, 명. 뉴스를 제외하고 나는 텔레비전 보지 않아요. 당신을 제외하고서는 나는 아마 외로울 거예요. 매우 외로울 거예요. 명동형이죠. 명동형이 나올 때 이 동사들은 비동사의 뜻을 갖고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명사가 형용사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아름답다, 뭐 그녀는 아름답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 또 좀 더 정확한 것은 뒤에 형용사인 상태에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이 녀석이 아름다운 상태에 있는 거죠. 아름다운 상태에. 그래서 우리 말화하면 아름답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외로운 상태에 있게 될 거야. 그러니까 외롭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매우, 자, in the world, 세상에서. But for 나왔네요. 당황스럽죠? 당황하지 마시라고 지금 해석을 천천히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뭐뭐에 대해서 관하여 보시겠습니다. 아주 잘 나오는 단어죠. 이거 about, on, 이건 익숙하네. 근데 이게 익숙하지 않죠. as to, 뭐뭐에 관하여 대하여, 뭐뭐에 대하여라는 뜻입니다. 뭐뭐에 대하여. 자, 밑에 거 보니까 regarding에 ing 붙고 considering ing 붙고, 오, 공통점이 뭔가 ing 붙었죠. 그러면 이렇게 ing가 붙었어요. 그러면 진행의 의미를 갖고 있죠. 그런데 이 녀석은 특수하게 뭐하게? 특수하게 전치사의 뜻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in regard to, 이것도 뭔가 당황스럽죠. with regard to, 뭐 reference, 뭐 reference, 뭐 with, in, 이렇게 나올 때도 뭐뭐에 관하여 대하여 연결되어서 관련되어서 뭐뭐에 대해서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명, 동, 명 다 나왔죠? 그럼 여기가 수식어고, 수식어고. 그래서 너의 마지막 말, 여기 보시면 state라는 것은 말하다라는 거죠. 공식적으로 말하는 거, 마지막, 최근의 말, 당신의 마지막 말에 대해서 관련하여서 question이 있어요. 자, 그 다음 considering 다음에 컴마 나왔고, 여기 보니까 명동, 이거 특이하다. 이제 이거 배우는 거죠. 자, get. 이 get이라는 녀석이, 자, 구조적으로 명동명일 때는 나는 그것을 얻었다 이런 뜻이에요. 얻었다. 두 번째, 명동형일 때 구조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syntax적으로 보는 거죠. 이럴 때는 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되다, 비동사의 뜻으로. 왜? 명동형이니까 비동사의 뜻. 세 번째는 명동하고 끝나서 이럴 때는 도착하다 라는 뜻이에요. 도착하다. 이거 꼭 중요하겠죠? 그래서 syntax적으로도 봐야 되고 형태적으로도 봐야 되고 의미적으로도 봐야 되는 겁니다. 이런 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 get 중요합니다. get이라는 동사 너무 잘 나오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볼게요. 날씨를 고려했을 때, 날씨에 관해서는, 날씨를 고려했을 때, 날씨에 관하여서는 우리는 여기에 매우 빨리 도착했다가 되는 거죠. 이것도 부사, 부사, 부사니까 명동으로 끝난 거잖아요. 이게 실력이죠. 이게 바로 대니하고 배우는 영어가 되는 거예요. 실력을 이렇게 쌓는 겁니다. 날씨를 고려해 봤을 때는 늦어야 되는데 매우 빨리 여기에 도착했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나는 시작했다. 여기 보니까 이게 전명이죠. 그의 차에 관해서 이런 뜻이에요. 차에 대해서. 자, 여기서 보시면 또 형태적으로도 봐야 될 게 우리가 있죠. 자, 또 한번 보겠습니다. 좀 지우고 할게요. 자, 보면 형태적으로 어떤 모양이 보이시나요? 이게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있잖아요. 근데 이 형태적으로 보시면 명, 동, 명에서 이렇게 여기 자리에 들어갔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수 부분에 들어갔다고 보는 겁니다. 첫 번째는 시각이. 그럼 한번 볼까요? 나는 시작했다. 뭘 시작했냐면 심각한 걱정을 갖는 것을 시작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이게 이제 syntax적으로 봤을 때 그렇고, 이거는 대니. 자, 대니가 어떻게 보고 있냐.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 그냥 요 전체를 동사가 확장됐다고 보는 거예요. 요것이 동사가 확장됐다고 보고 이렇게 명사 이렇게 보는 거죠. 왜? 명동명으로 그냥 보기가 편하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전체를 동사로 보는 거예요. 그냥. 이건 그냥 대니의 생각이에요. 그냥 일반 선생님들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는 심각한 걱정을 갖기 시작했어요. 뭐에 대해서? 그의 차에 대해서. 뭐 차에 소리가 나나 보죠. 차에 관련하여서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학교에서는 명사적 용법이다 라고 이렇게 배우는데 그렇게 이제 이해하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동사가 확장됐다. 그냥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in regard to 이렇게 나왔네요. 당황스럽잖아요. 당신의 최근 질문, 최근의 문의, 문의가 되겠죠. 최근의 문의에 관련하여서 내가 전화하고 있어요. 뭐, 대해서 관련하여서 about으로 우리는 의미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자, 어때요? 미리 봐두니까 좀 쉽겠죠? 이유는 뭐뭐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요건 아주 잘 아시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걸 굉장히 잘하는데 이게 당황스럽잖아요. 이게 보이면 막 due to 뭐 보이고 뭐 on account, 와, 이거 막 당황스럽잖아요. 뭐뭐 때문에 owing to 이런 거 나오면 좀 당황스럽잖아요. 이게 잘 나오죠. 이건 아주 가끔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얘가 지금 필수 부분 다 나온 거 보이시잖아요. 이제 다 보이죠. 그 나머지는 수식어고. 그래서 전명, 그의 나쁜 건강 때문에 술을 마시지 않는다. 자, 양보, 뭐뭐에도 불구하고, 오, 이건 내가 아는데, 이건 전치사, 이거, 예, 이게 어렵죠. 이게 또 보이면 또 당황스럽잖아요. 또 우리가.
그녀가 충분한 자격 요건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 역할에는, 그 직업에는 좀 쓸모가 없어요. 명동형이잖아요. 여전히. 자, 다음 보겠습니다. 전치사의 문법 변화. 이건 어디에서나 들을 수 없는 거죠. 보시면 이게 명동동사죠. 이게 전명이라는 거죠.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이거는 부사가 되는 거예요. 부사가. 왜 부사예요? 명이 없잖아. 나는 자, 마을 주위를 운전해서 갔어요. 이 말은 우리는 그냥 턴 주위를 쭉 돌아봤어요. 이거예요. 그 다음 여기도 전명이죠. 전명. 전명. 그래서 athlete, 그 운동선수가 ran, 달렸어요. 거리 아래로, 이게 전치사 이거예요. 다운이 전치사. 그는 sit down, 앉았어요. 이렇게 sit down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이해됐나요? 이거는 부사, 이건 부사, 부사. 그러니까 뭐가? 전치사가 부사도 된다. 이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여기도 왜 이게 전치사예요? 명사가 있으니까. syntax적으로 봐야죠. 통사적으로 봐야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보니까 이거 뒤에 명사 없잖아요. 그럼 이거는 부사. 여기도 전명. 이것도 부사. 됐나요? 이거 전명. 그 다음 이거는 부사. 이거 전명. 자, 3일 후에 이건 부사예요. 여기 부사. 왜 부사예요? 이게 왜 부사예요? 이게 명동동사. 자, 우리가 arrive 하면 생각나야죠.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동사 arrive. 그래서 명동동사라고 했잖아요. 그쵸? 기억나야 돼요. 전명. 그 다음에 여기도 over가 부사가 되겠죠. 자, 어떠세요, 여러분? 전치사 아주 천천히 여러분이 이해가 될 수 있게끔 설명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감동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후원 부탁드립니다. 천천히 강의를 했고요. 여러분 다 이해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다음 강에서 만나요.